옛날에는 소아마비 바이러스라고 불렸던 폴리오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그 예방 접종표를 보면은 MMR 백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홍역, 풍진, 볼거리라는 세 가지 바이러스 질환을 예방하는, 그러니까 세 가지를 섞어놓은 백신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백신을 인류가 개발해서 성공적으로 아이들한테 접종하기 이전과 이후에 얼마나 이러한 질병들이 감소했는지를 보여드리는 그래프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에는 폴리오 바이러스의 그 발병률이 나와 있고요. 그 옆에는 MMR 세 가지 바이러스의 그 발생률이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미국의 통계이긴 합니다. 그래서 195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를 거치면서 그 이전에는 저렇게 많았다가 백신을 개발해서 점점 많은 아이들을 예방접종 사업으로 맞추기 시작하면서 지금 보면 거의 질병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백신이 얼마나 중요하고 인류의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19를 팬데믹으로 선언한 지 180여일. 현재 전 세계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2,700만 명, 사망자는 90만 명에 달합니다. 결국 인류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아직은 감염이 되지 않은 이 현실을 생각해 볼 때 이렇게 아직 걸리지도 않은 사람들을 예방할 수 있게 해주는 백신의 개발이 결국 이러한 코로나19 팬데믹을 종식시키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목표가 아닐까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이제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는 것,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이 개발되고 있는 최전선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맞는 백신들은 모두 동일한 개발 과정을 거쳤는데요. 인체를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시작하기 전 반드시 거쳐야 하는 동물실험도 그중 하나입니다. 지난 2월 충북대학교 의과대학 최영기 교수는 동물실험을 통해 코로나19의 감염 증상과 전파 과정을 세계 최초로 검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고. 처음에 우리나라에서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올 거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아, 이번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네.
예.
옛날에 사스처럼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고 국내에 처음 발견됐을 때 그래서 제가 중국에 있는 제 과학자 친구들한테 전화를 해봤습니다.
예.
그랬더니 이 바이러스가 어떠니? 어떤 동물에서 해야 되니? 했더니 자기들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모든 동물을 다 해봤는데 감염이 안 되는데 도대체 어떤 동물이 되는지를 몰라서 자기들도 이 바이러스의 병원성이나 이런 것을 확인을 못하겠다는 그런 연락을 받았어요.
그게 한 몇 월쯤의 얘기인가요?
그게 1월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2월 초에 바이러스를 분리를 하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실험 동물들을 쭉 screening을 했는데 다행히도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ferret이 감염이 된다는 거예요. 마우스도 다 안 되는데.
최영기 교수는 족제비의 일종인 ferret을 이용해 동물 실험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를 ferret에게 주입해 감염 및 전파 과정을 살펴본 결과 코로나19에 감염된 페럿과 직접 접촉한 경우에는 전원 감염, 직접적으로 접촉하지 않은 경우에도 호흡기를 통해 감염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냈습니다.
어쩌면 가까운 거리에서 droplet 또는 남들이 얘기하는 공기 전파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했고 증명을 하기 위해서 몇 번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약 한 50% 정도의 페럿이 그런 경로로도 감염이 된다는 것을 밝혀냈고 그 얘기를 발표가 나서 저도 굉장히 고민스러웠었는데요.
예. 예.
저희 이외에 중국, 네덜란드 그룹에서 똑같은 현상들을 다 발표해주면서 굉장히 <laughs> 저희가 했던 실험이 아, 틀리지 않았구나라는 것 때문에 좀 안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교수님 논문 후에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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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지금 막 급박하게 백신을 개발하고 또 뭐 항바이러스 치료제를 개발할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아마 이제 이런 실험 동물 모델을 또 한국에서 가지고 있다는 게 좀 굉장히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한국의 많은 제약회사들이 백신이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을 텐데 교수님의 이 ferret 모델을 많이 또 이렇게 이용해서 테스트를 해달라고 좀 의뢰를 한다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네네. 네네. 말씀하신 대로 백신에 대해서 효능을 검증해달라는 것들이 좀 많이 있었고요.
예.
그래서 지금까지 DNA 백신 또는 subunit 백신, 그리고 whole virus inactivated 백신, 또 하나는 라이브 백신까지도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본 경우가 있고요.
예. 예.
그런 것들에 따라서 효능이 어떻게 되느냐를 보고 있고요.
하나의 성공적인 백신이 나오기까지는 수많은 단계를 거쳐야만 합니다. 백신 후보 물질을 만든 다음 임상 이전 단계에서 동물 실험이 이루어집니다. 인체에 직접 투여해도 되는지 안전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과정이죠. 현재 우리나라에서 개발 중인 여러 백신 후보 물질과 치료제를 페럿에게 직접 투여해 그 효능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폐구조가 비슷한 페럿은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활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실험동물입니다.
백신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확인을 한 뒤에 그다음에 이제 바이러스를 직접 주입을 해서 이제 얘네들이 확실하게 백신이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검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동물 실험을 통해 약물의 안전성과 효과를 입증한다 하더라도 백신과 치료제 개발을 속단하긴 이릅니다. 동물 실험 이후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 1상, 2상, 3상까지 넘어야 할 관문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약제를 그냥 사람한테 곧바로 투여할 수 없기 때문에 최소한의 동물을 가지고 최소한의 효능을 볼 수 있게끔 그들에서 효능을 통해서 사람한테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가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실험을 하기 전에 항상 고민을 하고 가장 정확하고 적은 수를 가지고 최대 효능을 나타낼 수 있는 실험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점점 동물을 가능한 실험에 사용하지 말고 시험관 내에서 이렇게 이제 살아있는 동물 필요 없이 하자고는 많은 얘기는 되고 있지만 또 거기서는 정확한 안전성과 효능이 완전히 담보되지 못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살아있는 동물을 좀 최소한으로라도 쓸 수밖에 없는 또 그런 한계도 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살아있는 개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동물 실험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이제 사람에게 직접 시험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곳에서는 코로나 백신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일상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는 것인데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19 백신 일상 임상시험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현재 코로나19 백신 일상 임상시험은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건강한 성인 40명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대상으로 백신이 안전한지 파악하는 것이 일상 임상시험의 목적이죠. 얼마 전 군에서 제대한 정현철 씨는 특별한 이유로 임상시험에 자원했습니다.
평소에 면역력이 진짜 <laughs> 자체적으로 강하다고 생각을 해서, 네. 1년에 감기 한 번 걸릴까 말까 하는 그 몸 상태를 제가 스스로 알아서 괜히 어중간하신 분들이 <laughs> 들어가 하셨다가 잘못되는 것보다 그냥 제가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앉으실게요. 이쪽 안쪽으로 앉으시고요.
네.
우리나라 최초로 일상 임상시험에 들어간 코로나19 백신은 DNA 백신입니다. DNA 백신을 주사하려면 전기 천공기를 이용해야 하는데요. 주사바늘로 약물을 주입한 뒤 약물 안에 있는 DNA가 인체 세포에 잘 들어가도록 전기 충격을 가하는 방식입니다.
네, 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프신 게 0부터 100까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50이고
네.
아예 통증이 없으신 거죠?
없으신
네.
0.
주사는 오늘로 두 번 일단 예정된 건 다 끝나셨고요.
네.
다음부터 오셔서는 그냥 피검사랑 네, 특별히 문제 없는지 확인하는 거 될 것
피검사.
그럼 이제 일단 백신은 다 맞은 거예요?
같습니다. 네.
이제 결과만 보면 되는 건가요?
네, 그럴 셈입니다.
그 주위에서 이렇게 얘기했을 때 반응은 어떻던가요?
좀 놀라죠, 다들. 그래서 그거 왜 하냐. 근데 한국이 먼저 좀 선두로 나가서 개발되는 한 바람도 있고, 네.